안녕하세요. 주식회사의 기술개발부 소속 김덕연 대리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어, 비대면 음성 and 터치 카페 키오스크라는 제품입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제품인데, 저희가 사람이 이렇게 앞에 서게 되면은 어, 인식 센서가 사람을 인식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인트로 화면에서 메인 화면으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커피 메뉴입니다. 원하시는 메뉴를 말씀하세요.
그 뒤에 제가 원하는 메뉴를 말을 하게 되면은 주문부터 결제까지 이루어지는 시스템이고요.
매력적인 목소리이지만 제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차가운 아메리카노 한 잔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렇게 말로 했을 때 주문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결제 또는 추가할 메뉴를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터치 키오스크처럼 이렇게 터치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저희가 타겟층이 폭이 넓다 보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큰 유아이랑 큰 폰트를 중심으로 저희가 디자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주문이 터치 방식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인식 센서로 사람들을 인식하는 것도 있지만, 요즘은 코로나 팬데믹이 워낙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옆에 보이시는 제품처럼 이렇게 체온 측정을 미리 하고, 제가 체온이 너무 높거나 정상적이지 않을 때는 주문을 할 수 없도록 저희가 이러한 시스템도 개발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손을 대지 않고 거리를 두었을 때 정상 온도면 넘어가게 되고, 아까 보여드린 프로세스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프로세스, 주문 프로세스를 걸쳐서 결제까지 터치 한번 하지 않고 논스톱으로 말로 끝까지 제가 원하는 제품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커피 메뉴입니다. 원하시는 메뉴를 말씀하세요.
어, 저희가 이번에 여기 전시회에 나온 이유는 저희 제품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저희가 여기서 직접 모든 분들과 소통을 하고 저희 제품을 써보심으로써 혹시나 저희가 놓쳤던 그러한 데이터들이나 그러한 오점들을 조금 더 발전해 나가고 보완해 나가고 싶어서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좋은 기회를 가지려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멋진 목소리이지만 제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제가 잠깐 컨디션이 안 좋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아듣지 못했어요. 한 번.